아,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리냐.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리냐. 와. 주여. 참고로 저 무신론자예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29cm 커머스팀 에디터 백승원입니다. 지금부터 저의 장바구니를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롯의 인센스 스틱인데요. 식용 가능한 국내 재료로만 만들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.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아티시 보구 액자입니다. 보자마자 왠지 모를 관능미라고 해야 될까요? 실사 이미지가 아니라 일러스트 커버 이미지다 보니까 더욱 특별하게 느껴집니다. 헤이의 실버 트레이예요. 귀가 후에 소지품들이 딱 정돈된 모습을 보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지거든요. 제가 추천하는 아이템은 젠하이저의 모멘텀 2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. 따다. 제일 중요한 거, 일단 이쁘고 음질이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. 젠하이저 헤드폰도 쓰고 있는데 고음 해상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게 장점이에요. 보컬이 좀 많이 들어간 음악을 들을 때도 굉장히 좋은 이어폰이라서 추천합니다. 29cm에 아주 다양한 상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 끝!